자, 아까 이어서 이제 같은 맥락이에요. 그죠? 그 말하는 사람, 발신자, 수신자, 그죠? 그 상황적 맥락에서 봤을 때, 자, 이제 거꾸로, 그죠? 모호하게 이야기하면 안 되고 뒤집어서 보면 마찬가지죠. 그죠? 간단 명료해야 되고 정확하게, 그죠? 정량성, 수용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뭐 메모해, 적어, 받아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너무 많아도 그거는 그, 그 수용의 한계도 있고, 또 인간은 그 뇌의 그 인지 시스템이 아무리, 그래서 십 분간 휴식 시간을 주는 게 육십 분 동안 막 얘기를 했다 그래서 그게 뇌에서 수용이 안 돼요. 그, 그 limbic system이라 그래가지고. 그래서 우리가 그 화장실도 가야 되겠지만 뇌에는 그 수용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. 상대성, 지적 경험 수준. 그래서 좀 사람에 맞춰서 해야 되고, 논리성, 명랑성이 있어요. 명랑성. 명랑성 그러니까 좀 즐겁게 유머를 섞어서 같이 해. 자, 화술화법에는 뭐 아까 미묘한 차이가 있지만 높낮이 뭐 이런 것도 있고, 고저장단, 속도, 아, 말 빠른 사람 막 못 알아듣죠. 버릇 이런 것들도 있어요. 여러분, 저도 그렇게 있는데 이제 촬영한 걸 보게 되면 말할 때 버릇, 아, 내가 저런 거를 하고 있었나 모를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것도 한번, 요즘은 뭐 휴대폰 가지고 찍어가지고 여러분 이제 강의 같은 거 하고 하실 때 한번 촬영해서 보면 나와요. 바디랭귀지 중요하죠. 꼿꼿이 서서 마이크 들고 뭐, 뭐 좀 가끔씩 움직이기도 하고, 이번에는 좌측에서 등장했다가 이번에는 우측에 등장했다가 뭐 아니면 뭔가 변화를 줘서, 왜냐하면 사람은 집중하는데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어릴수록 이게 짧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가 십오 분 이상 계속하지 않고 달락달락 지으라는 게 처음부터 그냥 끝까지 쭉 간다 그래서 아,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전달이 됐겠지, 알아듣겠지, 그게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요. 아이 컨택, 이건 뭐라 그랬죠? 눈으로 보면 저 사람이 내가 이야기한 걸 지금 알아듣고 있는가? 미심쩍으면 질문을 해서 아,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될까? 이런 거를 facilitator나 moderator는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거죠. 자, 그 다음에 듣는 데는 뭐 듣는 사람의 듣는 태도가 왜 그래? 이런 얘기 많이 하듯이 적극적인 자세와 진지한 태도, 그 다음에 공감적 반응을 좀 해줄 필요가 있다. 뭐 다 아시는 내용일 수 있죠. 그래서 앞에 연결되는 이런 거 뭐 문제 없죠. 다 잘 아시잖아요.
예? 예, 실습을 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. 네. 자, 여기까지 하고.